아따, 이거 뭐 물밀듯이 나오네. 분봉 나오는 모습. 아, 아따, 이것도 어디 갈라고 이카노. 일주일에 한 번씩 봐도 이거 안 되네. 아카시아 꿀 따야 되는데 이거 뭐 어마어마하게 나오네. 분봉 나오던 벌이 다시 들어가고 있습니다. 집을 나왔는데 왜 이렇게 다시 들어갈까요? 분봉이 나는 것은 일벌만 나가는 것이 아니죠. 여왕을 데리고 나가야 하는데 지금 여왕이 제구실을 못하니까 다시 들어오고 있습니다. 이게 삼 일 전에 내금을 다 하고 왕대를 다 뗐는데 이거 왕대 제거하고 삼 일 만에 분봉이 나네요. 어, 왕이 몸도 아직 안 줄인 상태, 그 알을 삼 일 전에 볼 때만 해도 알을 낳아가지고 산란을 잘 하고 있는 상태인데 이렇게 분봉이 났습니다. 제가 벌 키우면서 분봉을 몇 번 당하고부터는 전부 날개를 잘랐거든요. 날개를 잘랐는데 근데 이제 통에 분봉열은 일어나도 자주 내금을 해주고 그러니까 이제 분봉은 안 나고 했었는데 지금 아카시아 꿀 지금 한참 받고 있는데 분봉이 났습니다. 다시 들어오는 거는 제가 여왕 날개를 잘랐습니다. 여왕 날개를 잘라놨더니 여왕이 제구실을 못하죠. 멀리 날아가야 되는데 멀리 날아가도 못하고 바로 앞에까지 나왔다가 이게 지금 다시 들어가는지 여왕이 지금 딸려 들어가는지 안 들어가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지금 여왕은 이래 되면 아마 망실될 확률이 많을 것 같습니다. 일단은 왕대가 없는 상태인데 안에 통은 안 열어봤지만은 이 상태는 왕 안에 왕대가 크기 전에 이제 봉하기도 전에 알만 놔놓고 바깥으로 기나가는 겁니다. 분봉률이 많이 받치면 어, 왕대가 안 커도 왕 안에 알만 이렇게 놔놓고 봉하지도 않았는데 집을 나가버립니다. 근데 이제 왕 날개를 잘라 두었기 때문에 뭐 일부러 데리고 나갈라 해도 왕이 못 나니까 지금 다시 들어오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확인해보고 안에 왕대가 크고 있으면 키우면 될 것이고, 아마 왕은 나갔다가 멀리 못 가고 뭐 날지도 못하니까 못 들어올 것 같습니다. 아마 제가 이런 걸 다른 통도 한번 경험을 해봤었는데 어, 왕이 나갔다가 못 들어오더라고요. 근데 이 통은 뭐 어떻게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지만은 아마 그래 될 것 같습니다. 처음에는 왕 날개를 왜 자르지 그렇게 이제 생각을 했었는데 분봉이 자꾸 나다 보니까 날개를 자를 수가 없더라고요. 그렇게 해서 이제 날개를 잘랐고, 이제 산란 왕들은 어 지금 분봉 떼는 떼서 산란하고 있는 왕들 빼고는 이제 작년 구왕들 전부 그 날개를 잘라 두었거든요. 잘라 두었기 때문에 벌 전체를 잊어버리는 일은 아마 없을 겁니다. 제가 이제 그 벌 키우면서 내검하면서 무조건 이제 왕이 보이면 잡아서 바로 찾기도 어려우니까 마킹을 해가지고 표시를 하고 바로 이제 날개도 바로 자릅니다. 그러니까 이제 조금 날개 자르는 게 조금 마음이 아팠었는데 그래도 벌을 잊어버리지 않으니까 좋은 것 같습니다. 어, 뭐 각자 벌 키우는 건 다 다릅니다. 어, 그렇지만은 이런 것도 있다. 또 초보분들은 어, 이런 여러 가지 경험을 못 해봤으니까 저도 초보인데 이런 것도 있으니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